8월 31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수요 예배는 잘 드리셨지요? 은혜 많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요즘 가을 장마로 인해 항상 우산을 준비해야 하는데 건강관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 31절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머문 자리가 아름다워야 한다는 이런 말을 들어보셨죠? 이 말은 사람은 마지막 모습, 인생의 끝이 아름다워야 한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어떤 일의 시작과 과정도 물론 아름다워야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아름다운 인상을 남기면 그 사람의 일생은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후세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신앙은 더더구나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신앙의 면면은 시작과 과정이 아니라 죽음의 순간이 정말 아름다워야 거룩한 구원의 옷이 입혀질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이가 얼마인지, 재산은 많이 남겼는지 이런 것들은 다 인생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의 마지막 아름다운 모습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쁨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보여줍니다. 물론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로마에서 참수형 당한 것으로 전해지지만 성경의 기록으로는 오늘 본문 말씀이 그의 인생의 마무리로 우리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모습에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인생길에 마지막을 준비해 나가야 하는지를 충분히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8장의 무대는 로마이고 바울은 당시 가택연금 상황이었습니다. 군인이 지키고 있어 밖으로 나갈 수는 없었으나 외부인이 드나드는 것은 자유로웠습니다. 23절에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라고 했는데 여기서 그들은 16절에 나오는 유대인들 중 높은 사람들, 즉 유대인 학자나 지도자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을 찾아온 유대인들은 바울에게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24절에서 보듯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확연하게 나뉘었습니다. 바울과 이 사람들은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졌습니다. 이때 바울은 이 흩어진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일러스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을 만난 유대인들은 지도자 그룹인데 이들은 진리인 복음을 듣고도 이해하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귀로만 듣고 마음에 심지 않아서 그렇고 눈으로 보기는 하여도 성령의 영안으로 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자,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남은 우리 인생의 모든 신앙생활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꽤 오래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높은 유대인들 같이 직분과 사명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권면하여 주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그 무수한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과연 하나님과 의견이 엇갈린 채로 세상에 흩어지기만 무수히 반복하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부끄럽지만 이러한 사실들을 끄집어내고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공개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너무나 안타까워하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27절과 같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우둔해졌던 마음들이 새롭게 고침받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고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흩어지자 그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흘러간다고 말합니다. 복주심의 은혜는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의 몫입니다. 복을 줘도 안 받고 받아도 다 버리거나 빼앗겨 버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을 남에게 빼앗기거나 길거리에 버리는 어리석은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30절에 보면 바울이 가택연금된 기간이 2년 동안이라고 나옵니다. 30절, 31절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은 지금 연금 상태에 있고 재판을 받고 죽을 수도 있고 그나마 찾아온 사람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여러 가지 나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해야 할 복음 전파 사역을 하나의 동요 없이 꿋꿋이 해나갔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신앙의 일관성을 바라보시고 배우시고 따라하십시오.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복음을 앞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행동입니다. 31절은 바울의 인생을 그리고 그 신앙의 험난했던 여정을 단 한 구절로 압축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무엇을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주는 일에 담대하고 거침없었다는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회심 이후 한결같이 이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문턱에 이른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그 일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닮고 싶은 사도 바울의 인생이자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어져 가야만 하는 인생 마지막에 아름다운 마무리 장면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이름을 전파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지난날의 불순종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바울 사도의 마지막 모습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전파하며 아름다운 인생의 마무리를 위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